테란 고수만. 야, 잠깐만. 야, 사십육 승 칠 패입니다. 뭐야, 님 전적 뭐임? 아니, 저는 표본이 적고 진짜 고수시네. 자, 주중이요? 저는 다 합니다. 랜덤 유저라. 근데 테란방이라 테란 고른 거임. 고고. 자, 일단 엄청난 고수를 좀 만난 것 같아요.
미네랄이
그나저나 진짜 고수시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고수의 냄새가 납니다. 상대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일단은 무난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이제 실력도 한번 볼 겸. 자, 일단 서플라이 한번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아주 과묵합니다. 약간 고수 특징이 좀 조용하긴 해요. 상대가 이제 되게 과묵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정찰 일단은 슬슬 또 가주도록 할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 이제 과묵한 상대고요. 저도 이제 좀 집중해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상대도 이제 풀 집중 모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말이에요. Hi! 자, 일단은 one search 성공. 상대도 이제 overlord 저한테 한 번에 왔을 거기 때문에 서로 이제 one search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자, 미네랄 견제 일단 들어오는데 상대가 그거 이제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을 최대한 못하게 잘 해줄 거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큰일인데 지금 배가 좀 아프네. 어떡하지?
진짜 큰일인데? 이번 게임까지 버틸 수 있으려나? 자, 일단은 lair 완성. 자, barrack도 한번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농담이 아니긴 해요. lair가 좀 느리긴 한데 상대가 앞마당에 갔나? 그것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거고요. 자, lair 갑니다. Lair 가주면서 일단 드론을 좀 많이 찍어주고 있다는 거. 야, 원래 근데 게임은 여유있게 해야 되는데 이거 마음 급해지면 안 되는데 게임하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지에 지리면 백만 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그거는 그 선입금 해주셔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선입금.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선불입니다. 선불. 근데 이제 약간 조심해야 될 거는 먹튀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lair까지 일단은 상대가 잘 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드론을 진짜 많이 생산해주고 있다는 거. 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nken도 하나 지어주고 드론만 일단은 계속 해주고 있어요. 상대가 드론만. 일단 한번 공격을 나가봐야 되겠는걸.
극동 테란 알파고 화이팅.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sunken 강요를 좀 많이 시켜줄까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차피 밑에는 캠 안 나오는데 냥 싸면서 하시죠 크크크.
자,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를 집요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야꾼을 돌리면 한 시간은 참을 수
가난하게 좀 만들어줄 생각.
치료가
있다고.
야, 이거 overlord 한번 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잡아볼까요? Overlord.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Overlord. Sunken 강요를 좀 제대로 시켜주면서 이제 스캔도 한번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뮤탈이 슬슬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뜰 거란 말이에요. 슬슬 그거에
아군이 공격받고
호출하신 분,
대한 대응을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좀 잘 해줄 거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여기도 이제 터렛 공사 먼저 잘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하나씩.
부속 건물 완성.
자, 하나씩 일단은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어디가 아프세요?
잘 해줄 거고, 상대가 일꾼을 좀 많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역시 국통사기맵에서도 못 보던 에이피엠을 구경시켜주네.
찍어준 상황이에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일단 앞마당을 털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뮤탈이 슬슬 공격적으로 움직일 것 같거든요. 자, 이거를 일단은 잘 캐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하나씩.
업그레이드 완료.
이 정도면은 잘 막아주긴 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털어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일단 집요하게 공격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최대한 잘 커버해줄 생각. 아이고, 또 후원 감사드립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분명히 어딘가 이제 또 올 거란 말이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삼 해처리 올라갔고요.
자세히 말하세요.
계속 이제 수비적으로 신경을 잘 써줄 생각입니다. 이런 거 좀 잘 커버해줘야 돼요. 자, 터렛 공사랑 잘 들어가 주면서 말이죠. 자, 여기도 일단 한번 온단 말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좀 잘 수비해 주겠습니다.
밥 먹으러 간다는 상대랑은 한 시간 게임하시던데 이번에는 역지사지로 한 시간 게임 가야겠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상대가 만약에 알면은 저 큰일 나거든요. 근데 자, 아직 모르니까.
피해자들 치킨 시켰을 때 장기전 갔던 업보를 이제 와서 돌려받는다 생각하세요.
자, 최대한. 야, 근데 컨트롤이 좀 좋기는 하다. 상대가 많이 좋아요.
상태와 증상을 제가 갑니다.
조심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발키리도 하나 잘 찍어줄 준비 해줄 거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일단 히드라 리스크된 가져갔습니다. Supply depot을 좀 안정적으로 잘 지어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한번 잘 싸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한 타이밍을 좀 조심해야 되긴 하겠는데 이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일단 hatchery 올라갔고요. Hatchery
어디가 아프세요?
잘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리페어 준비 일단 해주긴 하는데 벙커도 일단 안전하게 하나 잘 지어줘야 되겠고요. 심시티 좀 잘 신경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자, 이걸 일단은 좀 최대한 잘 막아줄 건데 제가 이거를 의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 대처를 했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가 야 다 꼬라박아 버렸네 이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생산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방을 또 나갈 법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애초에 이제 터렛 근처에 잘 대기하고 있었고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하이브 넘어갑니다. Vessel 한번 찍어주면서 저글링 숫자가 꽤 되기는 하는데, 자, 이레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까지 좀 신경 써줄 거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상황은 피해자들의
하나씩 잘
호출하신 분,
모두라고 키키키크.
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이고, 또 감사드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럴커 변신이 일단은 들어가는데 메딕은 좀 두 개 빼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두 개만 빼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가 일단은 공격적으로 오는 거를 좀 막아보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일단 럴커가 애초에 있네요 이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수비가 일단은 잘 되어 있었다는 거. Vessel 관리 같은 거를 좀 신경 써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그러면 자, 이레디 업그레이드랑 인구수 잘 뚫어주도록 할 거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도 하나 좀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여기 살짝 stop lurker였죠?
호출하신 분,
똥 참는 방법 의자에 양다리를 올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짝 stop lurker.
쪼그린 자세로 게임하면 돼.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병력을 일단 인구 막혀가지고 살짝 공백 상태긴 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제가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인구 막혀가지고 이거 한번 좀 잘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하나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일단 한번 오고 있고요.
호출하신 분,
수비만 좀 신경 써서 잘 해줄 생각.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일꾼을 좀 잘 지켜줘야 할 것 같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 여기서
알겠습니다.
기지가
하나씩 잘
상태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오, 야, 큰일 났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살짝, 야, 좀 많이 큰일 났다, 이거. 자, 수비만 좀 신경 써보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대한 잘 막아주도록 할게요. 마인도 있기 때문에 Vessel 관리 좀 잘 해줘야 되고, 상대 공격이 일단은 만만치 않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만만치 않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비 신경 잘 써줘야 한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제 수비적으로 계속 잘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가. 저도 일단은 멀티를 어느 정도는 잘 먹어놨고 일꾼 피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호출하신 분.
자, vessel 관리만 좀 신경 써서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도 이제 팩토리 좀 잘 올려주도록 할 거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사가스를 최대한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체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일단 vessel만 어느 정도만 잘 모아줘도 이제 나쁘지 않거든요.
상태와
자,
마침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도
상대랑 색깔 똑 닮았는데 한 시간 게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해야겠죠?
야, 이거 좀 더 좀 초조해지긴 한다 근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자, 이거 하나 일단은 잡아줬고 상대가 이제 멀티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먹어주려고 합니다. 이거 팩토리도 이제 메카닉으로 좀 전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vulture도 이제 하나하나씩 좀 잘 찍어주면서 슬슬 이제 한번 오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하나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잘 해줄 생각. 자, 업그레이드도 이제 잘 해줄 거고요. 일단은 이렇게 탱크까지 또 잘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럴커를 이게 이레디를 잘 걸어줘야 되거든요. 하나씩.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이렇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걸어주면서 잘 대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인구수도 일단은 좀 많이
어디가 아프세요?
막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해줄 거고요. 이제 슬슬 탱크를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를 일단은 상대가 이제 가만히 있을 때 저도 잘 먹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도 이제 이레디 하나 잘 넘어가 줄 거고, 자, 이것저것 일단은 잘, 야, 럴커를 좀 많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겹쳐놨다. 상대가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많이 겹쳐놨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일단은 신경을 좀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토리도 일단은 잘 늘려주면서,
상대 디파일러가 방을 시원하게 끼는데 성현님도 저 디파일러처럼 시원해지고 싶으신가요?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절대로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선 안 됩니다. 자, 하나씩 일단은 요거까지 좀 잘 걸어주도록 할 거고요.
Vessel을 좀 잘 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Vessel 관리가 제일 중요하고요. 슬슬 이제 여기도 한번 잘 털어볼 생각. 하나씩. 자, 울트라가 일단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수비만 좀 잘 신경 써보겠습니다. 울트라 수비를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상대가 일단은 굉장히 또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오고 있다는 거예요. 수비만 좀 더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일단은 좀 많이 죽어버렸다는 거.
서플 막히는 거 신경 써주세요. 팔백육십일억 이백십일만 백십팔 모두 막혔어요.
자,
유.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여기도 이제 드론을 좀 많이 잡아줘가지고 상대가 이제 흐름이 좀 많이 끊겼다는 거.
이번 판은 파고가 디스 걸어도 영일 바랍니다.
자, 한번 옵니다. 업그레이드 저 좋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비만 좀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터렛 같은 것도 좀 잘 지어줄 거고, 골리앗도 좀 찍어주도록 할게요. 골리앗. 상대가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또 해줄 수 있습니다. 마인 같은 거 일단은 좀 잘 깔아주도록 할 거고요. 터렛 공사랑 이런 거 좀 잘해줄 생각. 일단 가난해져서 일꾼을 좀 먼저 찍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터렛 공사 같은 거 이제 좀 잘해줄 거고요. 여기도 하나씩 잘 해줄 생각. 업그레이드 이제 터렛 잘 해줄 거고. 자, 일꾼을 지속적으로 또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씩. 자, 이렇게 병력 꾸준히 잘 찍어주면서 이제 저도 어느 정도의 메인 병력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vessel 관리도 좀 신경 써주고 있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형님 다음 판 종족 상관없이 단일 유닛으로 승리 가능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알겠습니다. 상황이 되면은 또 해보도록 하고. 이거 탄 건가?
부속 건물 완성.
자, 탔습니다. 상대 한번 수비하러 좀 제대로 가볼 건데요. 오! 신경을 못 썼어. 이것 때문에 신경을 못 썼나? 자, 오히려 좋죠. 오히려.
상대가 자, overlord 죽는 것도 굉장히 큽니다. 여기서 이제 탱크 압박을 또 진행을 시킬 거고요. 자, lurker 이제 순식간에 순사. 이러면서 이제 회전력 싸움으로 또 가겠습니다. 요거도 이제 점사 해줄 거고요. lurker 죽었죠. 계속 이제 압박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병력 탱크 찍어주면서 수비해줄 거고요. 좀 있으면 이제 여기도 이제 닿기 때문에 까다롭습니다. 이레디도 잘 걸어주면 되고요. 자, 멀티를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일단 괜찮긴 한데 옆구리 러쉬를 좀 조심해주긴 해야 한다는 거. 자, 상대가 일단 어찌저찌 수비를 해주나요? 자, 계속 저도 이제 죽은 만큼 계속 나오기 때문에 소모전 잘 해주면 됩니다. 메카닉의 무서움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자, vessel도 있고 천천히 이제 오거든요. 자, dropship도 좀 한번 써가지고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탱크도 이제 계속 가져올 거고, 팩토리도 이제 하나씩 계속 잘 늘려줄 생각. 상대가 이제 지상 유닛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마인 같은 것도 좀 잘 깔아주면은 괜찮아요. 이렇게 결국에 이제 힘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자원 타격까지 또 받고요. 하나씩 지속적으로 계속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난전유도 vulture dropship까지 한번 써주도록 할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벽 타가지고 탱크가 좀 많아가지고 상대 입장에서 좀 까다롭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고, 야, 상대가 전적에 걸맞는 고수긴 했습니다. 자, 방이 다시 있나 한번 찾아볼까? 야, 근데 일단은 방이 안 보이는데 아쉬운 대로 뭐 리플레이라도 볼까요? 초반은 좀 십육 배속으로 한번 볼까? 상대가 이제 컨트롤도 좀 날카로웠거든요. 이제 드론만 찍어주면서 sunken 지어줘 투엠 뮤탈하고 삼 해처리 올려줬었죠. 그 다음에 이제 sunken 지어주면서 뮤탈을 한번 찍어줍니다. 뮤탈 한번 찍어주면서 자, 한번 찌르죠.
이제 뭐 공업도 추가로 찍어줬고, 여기서 이제 터렛으로 수비 잘해줬고요.
상대도 리플 보더지 세주띠.
아이고 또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살짝 좀 짤짤이는 당했고, 아이고 또 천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일단 터렛을 잘 지어가지고 수비 잘해줬고, 상대가 이제 드론 찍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좀 짤짤이를 좀 당해가지고 이제 서플은 좀 줄 수밖에 없었고, 여기서 이제 제가 이득을 많이 봤거든요. 상대가 이제 저글링이랑 한번 덮칩니다. 하지만 이게 바깥에 있었으면은 제가 싸먹혔겠지만 터렛이랑 같이 있었거든요. 터렛 다섯 개가 계속 공격하는데 이거는 이제 상대가 무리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압박을 해주는데 여기서 이제 잘 막아줬고, 근데 이제 제가 중간에 인구가 여기서 제대로 막혔어요. 팔십사에서 좀 오래 막혔어요. 인-, 일꾼이 자꾸 돌아가지고 이제 병력 생산이 좀 잘 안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야, 여기서 진짜 위험했다. 여기서 자, 일단 럴커 숫자를 좀 줄여놓긴 했지만 병력이 제가 거의 전멸 상태였고요. 어찌저찌 막아줍니다. 자, 다행히 상대가 이제 후속이 이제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이제 트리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일꾼 피해를 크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따라갈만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오래 시간이 끌렸다면은 진짜 위험했는데 요 정도면은 잘 수습을 했었죠. 이레디 걸어주면서 이제 메카닉으로 또 전환을 하고 있고, 업그레이드 또 빠르게 잘 넘어가고 있거든요.
오늘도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공일업 벌써 돼 있고. 아이고 좋은 하루님 또 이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상대가 이제 럴커 숫자 최소화하면서 울트라도 굉장히 빨리 넘어갔고, 저도 이제 체제 전환도 빠르게 잘 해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레디로 계속 갉아먹어주면서 업그레이드 이제 잘 해주고 있고요. 저도 이제 위쪽에 멀티 다 가져가면서 이제 마인으로 라인을 잘 유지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또 견제 한번 잘 해줬죠. 자, 그리고 이제 울트라가 나오면은 기동성이 저그가 빨라지기 때문에 수비를 잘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넓은 위치에서 탱크로 한번 수비를 한 이후에 공격을 이제 진행을 시켜주고, 마인을 좀 꼼꼼하게 잘 박았죠. 그리고 드론이 좀 많이 죽은 상태예요. 아까 이레디로 좀 죽었었나 본데 못 봤는데. 자, 그래가지고 이제 또 한번 갑니다. 이게 타 있었나? 야, 타 있는 건 아니었네. 그냥 보낸 건데 이것도 이제 아깝죠, 사실은. 메카닉 업그레이드를 너무 잘 해놔가지고 상대랑 비슷합니다. late mechanic인데도 불구하고.
자, 일단은 이제 인구수가 메카닉으로 다 채워져 있고, 팩토리는 지금 다 늘어났고, 팔 팩토리에다가 여기에서도 이제 투팩 탱크 찍히고, 제가 이제 자원을 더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회전력 싸움으로 가면은 유리하거든요. 자, 이제 Dark Swarm을 뿌려주긴 하지만 탱크를 이제 좀 넓게 자리 잡아주면서 이득을 봅니다. 자, 이게 약간 업그레이드의 힘이기도 하거든요. 업그레이드가 딸리면은 이런 또 제가 역으로 또 손해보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화력에서 좀 많이 압도를 했죠. 이런 식으로 좀 탱크를 띄엄띄엄 배치하면 약간 그 갉아먹는 플레이죠. 점점 이제 늪으로 빠져드는 그런 느낌. 아무튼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 버렸습니다.